자, 또 여기 여의도 현장 앞. 그래서 지금 시간이 남았어요. 7시 반까지인데 지금 7시입니다. 그래서 또 가볍게 몸을 풀면서 운동하면서도 이렇게 그 핵심을 알아야 돼요. 핵심을 모르면은 이 슬럼프에 빠지고 방황하게 되고 또 침체기가 있다고요. 경기 딱 하면은 뜻대로 안 되는 경향이 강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기려고 하면 할수록 더 답답하고 그리고 좀 이렇게 이제 기분이 나쁘죠. 이기면은 이제 기분이 텐션이 up되는데 지면은 그것도 답답하게 지면은 그만큼 역효과, 서로 이제 불화가 생기고 그리고 짜증나고 그런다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렇게 왜 안 됐는가, 그런 문제점을 빨리 빨리 해결할 수 있어야지만이 계속 상승하고 운동하면 할수록 인생이 그만큼 탄력을 받으면서 승승장구를 하는 겁니다. 승리하는 법, 팀워크, 그리고 족구는 공격수 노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가 그만큼 거의 뭐 한 60% 정도 이렇게 잘하면은 60% 책임이 있죠. 세터 20%, 수비 20%. 그만큼 막중한 사명감을 갖고, 특히 돈 내기 할 때 배팅이 막 3만원, 4만원 걸렸어 봐요. 상대팀에. 그러면은 거기서 약간 중압감, 부담을 느끼겠죠. 거기서 그만큼 자기가 마음껏 잘해서 위력을 발휘해서 승리하면 그만큼 퀀텀 점프, 에너지 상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틀 전에 그만큼 이렇게 배팅 해가지고 하는데 2대2 이벤트 경기 했는데 졌어요. 그것도 두 판 져가지고 그만큼 뭐랄까 기분도 좀 안 좋고 그리고 좀 답답하고 짜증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일하면서 깨달았죠. 제가 어깨가 안 좋잖아요. 그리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경향이 강해요. 순간 강력한 기를 발휘하는 경향이 있지만은 급하면서 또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실수가 많죠. 그래서 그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어깨를 풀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손목 운동, 특히 이것보다도 이게 좋아요. 딱 가면서 스텝 밟으면서 이 팔 반동이 그만큼 자유스럽고 힘이 넘쳐야 돼요. 이 날개처럼. 그런데 여기 어깨 뭐 이렇게 좀 이쪽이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팔 반동이 잘 안 되죠. 그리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파워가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손목을 위아래로 풀어주면서 딱 하면서 약간 좀 잡아 당기면서 이게 팍 나가줘야 돼요. 이 팔 반동. 근데 어깨가 안 좋은 사람은 이런 팔 반동이 자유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파워가 안 나오고, 파워가 안 나오면 안 나올수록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 빈익빈에 처하면서 결국은 항상 승리하지 못하고 패배하는 결과가 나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에 힘을 빼려면은 이렇게 손목 운동 하면서 이것보다도 이것은 좀 산만해요. 이렇게 해서 딱 잡으면서 이렇게 딱, 이게 중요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가서 딱 이렇게 하면서 딱 하면서 팍 쳐주면서 이 반동에 의해서 이렇게 타격하면은 파워가 팍팍 나오면서, 그리고 이렇게 목소리도 시원스러우면서 호령하듯이 그런 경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